감사합니다. 이사야 23장 열강에 대한 경고가 오늘 끝나네요. 이사야 23장입니다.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돌아갈 곳도 없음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시홀의 곡식 곧 나일의 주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들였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으리로다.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 해변 주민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이것이 옛날에 권선들 너희 희락의 성곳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 면류관을 세우던 자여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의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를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딸 다시스여 나일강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 너를 속박함에 다시는 없으리로다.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리고 견고한 성읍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이르시되 너 학대받은 처녀딸 시돈아 네가 다시는 희락이 없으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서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갈대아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앗수르 사람이 그곳을 들짐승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으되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헐어 황무하게 하였느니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으라. 너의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느니라. 그 날부터 두로가 한 왕의 연한같이 70년 동안 잃어버린 바 되었다가 70년이 찬 후에 두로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잊어버린 바 되었던 너 음녀의 수금을 가지고 성읍에 두루다니며 기묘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70년이 찬 후에 여호와께서 두로를 돌보시니 그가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서는 자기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은 옷감이 되리라. 아멘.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이렇게.
두로에 관한 경고지요. 좀 이해가 어렵고 하는 것은 이 두로와 그 지방들을 의인화해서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인데요. 이 열방에 대한 경고, 열나라에 대한 그 심판이 13장 바벨론으로 시작해서 오늘 두로로 끝나게 되지지요. 바벨론과 두로는, 바벨론은 동서 맨 꼭대기에, 그리고 이 두로는 이렇게 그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은 왼쪽에 지중해잖아요. 그 이스라엘 위쪽에 두로와 시돈 그 해변에 있는 유명한 항구 도시지요. 두로가 그래서 옛날에 그 베니게 또는 페니키아라는 그 두로, 시돈, 아라도스, 바벨론으로서 네 개의 성읍이 합쳐져서 이 두로가 나라가 되어 다윗 시대부터 이렇게 유대와 연관되어지고 하잖아요. 그래서 1절에 두로에 관한 경고라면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음이라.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습니다. 그 두로의 항구, 그래서 무역선을 통해서 수많은 무역을 통해서 아주 부자 도시로, 그래서 바벨론이 권력의 상징인, 세상 속의 권력의 상징이라면 이 두로는 이 재물의 상징, 권력과 재물을 가지고 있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스의 배들, 멀리 있는 그 다시스는 스페인의 한 항구 도시인데 두로의 식민지로 그 다시스 항구로부터 이 두로 항구로 수많은 무역항들이 지금 오는데, 그 오는 중에 그 배에서 슬피 울며 부르짖어 두로가 이제 황무해서 너희 그 배들이 지금 들어갈 것이 없다. 깃딤에서부터 그 소식이 전파되었고, 이 바다의 2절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 두로와 시돈 두 항구에서 시돈 상인들이 부유하게 된 주민들도 잠잠하라. 3절에 시홀의 곡식이 점점 이상해지죠. 이 시홀은 나일강 중심에서 애굽을 말하잖아요. 이 나일강의 중심은 그 많은 곡식들을 무역을 통해서 실어 날라면서 부자가 되어진 두로와 시돈, 4절에 시돈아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하면서 이 두로와에 대한 하나님의 그 심판을 7절까지 쭉 말씀을 합니다. 주전 300년 전서부터 이 두로와 시돈은 돈 많은 항구잖아요. 알렉산더의 망할 때까지 5번의 큰 공격을 역사 속에 받게 되는데 어느 나라에 망해야 되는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되어진, 그런데 이 두로의 멸망에 대해서 8절과 9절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멸관을 씌우던 자요 상인들의 고관들이고 그 무역상들을 세상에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해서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누가 이렇게 엄청난 그 재물을 가지고 무역을 통해서 온 세상에 상업하던 사람들의 왕관처럼 되었던 두로를 망하게 한 것을 누가 정했느냐. 9절을 한번 같이 읽을까요? 9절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심이라. 누가 정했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라고요. 그 누리던 영화, 세상 속에 돈이 많음으로 교만하던 모든 것들이 다 멸시를 받도록 하나님이 정한 것이다. 그래서 영화와 그 교만, 이 언제 어디서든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결코 교만할 수 없는 것, 그것이 이 세상을 사는 지혜로운 방법이지요. 지난 그 토요일 날 우리 그 김정은 권사님 딸 결혼식에 그 신랑의 교수님이 이름이 뭐죠? 우리나라 유명한 예? 김독수, 그 사물놀이 하는 그분 장인이잖아요. 아주 유명한 분이잖아요. 예, 지금 이제 박사과정을 하니까는 좀 주례를 부탁을 했다가 아무래도 그분이 한다고 해서 그렇게 해야 되겠다. 잘 됐다. 그렇게 해야 된다. 이 교수가 끌어줘야지 잘했다. 나중에 기도를 해달라서 가서 기도를 이렇게 했어요. 근데 가자마자 사회가 이상하게 예식이 시작되기도 전에 막 들어가자마자 기도 있습니다 해가지고 그냥 어떻게 기도를 했는지도 모르고 마쳤는데, 처음 이게 개인적으로 방송에서 많이 봤잖아요. 본 그분이 참 사람 겸손하다. 참 어떻게 저렇게 겸손할 수 있을까 느껴질 만큼 그렇게 사람이 겸손하더만 해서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전까지는 그 애씀과 노력이 있고 겸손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군인들도 대장들, 장군들은 보면요 겸손해요.
거칠지 않아요. 군인이라고 참 온유하고 겸손하고 그래서 덕장이라고 말해요. 결코 우리가 돈 많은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 제가 잘 못 만나봤어요. 근데 아마 돈 많은 사람들도 만나보면은 겸손할 거예요. 그래서 한 분야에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려면은 겸손해야 돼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으로 정말 겸손해야 됩니다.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여기 두로가 망한 그 이유는 돈 많은 것 때문에 영화와 그 교만, 이것을 하나님께서 심판한다고 말씀하는 거잖아요. 그 뒤에 쭉 보면 이제 10절서부터 시돈, 갈대아 땅, 14절에 갈대아 땅에 나오고 다시스의 배들이 슬피 부르짖으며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다 쭉 나와요. 그러면서 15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두로가 한 왕의 연한같이 70년 동안 잃어버린 바 되었다가 70년이 찬 후에 두로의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두로가 완전히 망했다가 유다가 70년 만에 바벨론에 돌아오는 것처럼 다시 그 항구가 회복되어지고 할 것이다. 그런데 기생의 노래처럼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 음녀의 수금을 가지고 성읍에 돌아다니면서 많은 노래를 불러서 기억하게 하면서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무역을 하고 그것을 음란히 행할 것이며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18절 결론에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 돌아오지 아니하고 다시 그 무역을 회복하고 또 부요하게 되지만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거나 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 없이 음녀처럼 세상 속에 그렇게 행할 것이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자립을 옷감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들이 이제 그것을 가지고 사용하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지요. 말씀을 정리하면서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 결코 교만하지 않도록, 돈이 아니면 어떠한 그 세상 속에서 우리의 우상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그릇을 치워주세요.
물질이 우리에게 주어져도 그것을 부요함으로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거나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그 그릇으로 우리를 만들게 해주세요. 세상의 물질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부유해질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는 그런 그릇으로 우리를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고난 속에서 70년 고난을 당하고 회복됐지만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잖아요. 고난 속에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이 코로나의 위기가 신앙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쓰시는 그릇이 될 수 있도록 한국 교회가 코로나 위기 속에서 변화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부요하게 하시고 세계 열강 속에 뛰어나게 하실 때, 많은 부요를 주실 때 한국 교회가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러한 교회로 준비되어지는 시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88장 찬송 한 장 부르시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쉬운 성경을 집에서 한번 쭉 읽어보시지요. 그러면 충분히 이해가 될 것입니다. 88장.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곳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궤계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곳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불불이 두렵지 않고 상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하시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곳이 없도다. 아멘. 우리 주여 부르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더 사랑하며 세상 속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착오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그릇을 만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사 아버지 월요일 새벽에 기도하는 심령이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열나라 열강의 아버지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의 심판을 보면서 오늘 두로의 마지막 아버지 경고의 아버지 말씀을 나눴습니다. 저들이 아버지 착오하고 부유함으로 교만할 때 하나님께서 저들을 징계하심으로 말미암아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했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그릇이 늘 주님을 향하게 하시며 주님 앞에 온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세상 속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아버지 신실하게 살아가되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중심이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의 그릇이 삶의 그릇이 온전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결국은 무역한 그 모든 것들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이 되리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국교회가 주의 은혜 가운데 준비되게 하사 코로나19 속에서 아버지의 신앙의 기회가 되게 하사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코로나의 위기를 그냥 돌려보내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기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쓰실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진실로 주님을 향하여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드리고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우리를 낮추실 때 낮아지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이 드러나게 할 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하시며 샘물 같은 보혈로 정결하게 하시어서 내게 의가 없는 것을 알게 하시고 내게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을 알게 하시고 내게 내세울 것이 없는 것을 알게 하사 온전함으로 주님의 십자가 붙들고 나갈 수 있게 하시고 온전함으로 주님을 의지할 수 앞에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겸손한 그릇으로 하나님의 그릇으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연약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부정한 저희들을 정결하게 하시고 교만한 저희들을 온전하게 하시고 음란한 저희들을 정결케 하사 하나님의 그릇으로 말씀의 그릇으로 은혜의 그릇으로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